안녕하십니까. 헛방날린 사주 이야기 마흔네 번째. 오늘은 여자분 사주가 식상이 강해 남자복이 없다고 했다가 헛방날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헛방 이야기는 제게 상담 오셨던 분과 나눈 이야기입니다. 먼저 어떤 내용인지를 말씀드리고 헛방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젊은 여자분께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집 이사 문제로 상담을 오셨는데 이사하기 좋은 날을 잡아주고 상담을 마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께서 선생님, 제가 제 사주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조금만 더 상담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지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괜찮다고 하시니 이분께서 선생님, 제가 사주를 깊이는 모르는데 인터넷 어, 사주 카페에 올라온 글이라든가 또 주위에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여자 사주의 식상이 강하면 남편 복이 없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사주에 어, 식상이 강하지는 않은지 공부하시는 분에게 너무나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정말로 식상이 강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어, 식상이 강하니 남편 복이 없는 사주가 돼야 되는데 저는 남편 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편은 순박하고 정말 저밖에 모르는 사람입니다. 정말 제 비주얼에 비해 가분하다 할 정도로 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너무나 어, 이러한 게 이상하고 제 사주가 정말 남편복이 없는데 지금은 좋다가 나중에라도 이혼수가 있는 것은 아닌지 정말 두려웠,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담한 김에 선생님께 제가 남편복이 정말 없는 사주인지 여쭤보고 싶어서 이렇게 상담을 청합니다. 라고 하시네요. 자, 그럼 이분 사주가 정말 식상이 강해서 어, 남편복이 없는 사주인지 여러분과 같이 한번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상담 오셔가지고 본인의 사주를 알고 싶다고 말씀하신 분 사주입니다. 식상이 태과해서 어, 배우자운 남편운이 안 좋은 사주인지 알고 싶다는 사주죠. 자, 한번 볼까요? 임술년 계묘월 신묘일 경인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임술년생이시면 팔십이 년생이시네요. 이천십구 년도 올해 어, 서른여덟이 되는 여자분이시네요.
자, 그러면 이분이 정말 어, 배우자 덕, 남편 덕이 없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 오행의 분포를 먼저 알아보자고요. 신금, 본인이 신금 작은 쇠로 태어났네요. 작은 쇠. 자, 연간의 임수는 호수같이 큰 물, 바다같이 큰 물, 술토는 큰 흙, 열을 품은 큰 흙이죠. 계수는 작은 물, 어, 묘목은 작은 나무. 그러면 이 묘목도 작은 나무가 되겠죠. 경금 큰 쇠, 임목 큰 나무. 이렇게 오행이 형성되어 있네요. 어, 물기운도 많고 나무기운도 좀 많죠. 그런 형국이고, 음, 사주에 안 보이는 게 불이 안 보이죠. 불. 음, 물론 지장간, 임목 안에 병화, 술토 안에 정화는 들어있지만은 나와 있는 건 없네요. 이렇게 오행이 형성되어 있고, 어, 육친도 한번 알아볼까요? 육친. 임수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술토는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 계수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묘목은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그러면 이 묘목도 편재가 되겠죠. 경금은 나하고 같은 오행, 음양이 다르니까 겁재. 임목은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이거는 다르니까 정재. 요렇게 예, 형성이 되어 있네요. 식상이 상당히 많고 물기운, 나무기운, 정재, 편재도 많은 그런 형상이네요. 그리고 사주 지장간에, 지장간에만 있는 불은 나를 극한 오행으로 관성이 되겠네요. 관성. 요렇게 오행과 육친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본인 작은 쇠 신금이 묘월에 태어났네요. 묘월은 어, 봄의 계절이죠. 봄은 나무의 계절. 나무는 내가 극하는 계절이니까 신령을 했네요. 신령. 신령을 했고, 자, 사주 강약을 파악하기 위해서 신금의 내편 한번 찾아보자고요. 내편은 같은 쇠나 아니면 흙이 내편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자, 쇠를 한번 찾아볼까요? 쭉 보니까 시간의 경금, 큰 쇠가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네요. 그리고 나와 있는 건 없고 술토 지장간에 신금, 조그마한 신금이 들어있는 그런 형국이네요. 자, 그리고 흙은 어디가 있나요? 흙은 연지의 술토, 술토가 큰 흙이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는 어, 그런 오행이 되고, 나머지는 없고 어, 임목 안에 무토가 조금 힘을 발휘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술토, 경금, 그 다음에 지장간에 무토 정도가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고, 나머지 큰 나무 임목, 작은 나무 묘목, 묘목, 그 다음에 작은 물, 큰 물, 임수, 계수가 힘을 빼가고 있어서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나한테 힘을 주는 오행 중에서 이 술토는 너무 멀죠. 그리고 이 물이 쏟아지다 보니까 이 술토도 거의 진토에 가까운 게 힘을 좀 잃어가는 형국이지만은 어, 너무 멀어서 힘을 못 주는 그런 형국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유일하게 경금이, 어, 경금이 힘을 보태고 있어서 그래도 신약한 사주가 됐네요. 약한 사주가 됐다는 얘기죠. 자, 이 사주를 보면은, 이 사주를 보면은 나무도 제법 있고 큰 물 작은 물을 합쳐져서 물기운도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요 나무 기운과 물기운 때문에, 특히 물기운 때문에 사주가 많이 약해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 물이 상당히 큰 물 작은 물이 합쳐져서 쏟아져 내리다 보니까 이 술토, 불을 품은 흙이 이 물을 갖다 막으려고 고군분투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억부로 보면은 나한테 힘을 주기도 하고 이 물을, 흉한 물을 막고 있어서 얘가 용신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이 경금이 같은 경금이 힘을 보태고 있으니까 얘가 용신이 될 수도 있지만은 어, 그거보다 이 많은 물이 지금 사주에서 흉하다는 얘기예요. 이 물이 불도 끄고 나무도 적시게 만드니까 제일 흉한 녀석이니까 얘를 막고 있는 술토가 가장 음, 어, 억부로서 용신이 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많은 물을 갖다 금생수를 받은 물을 막고 있는 술토가 있지만은 진토에 가깝다는 얘기죠. 안에 정화가 꺼져버렸기 때문에. 그러면 이 물이 고스란히 또 내리면서 묘목, 묘목, 요 나무도 이 물을 갖다 고스란히 받고 있으면서 물을 빨아들이고 있으면서 역할을 좀 하고 있죠. 그러지만 습하게 됐다는 얘기예요. 습. 그 다음에 이 임목도 물을 빨아들이기 위해서 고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이 사주에서는 어, 술토가 억불어서는 용신이 되지만 이 물을 다 빨아먹은 이 나무들이, 그 다음에 흙들이 젖어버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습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햇빛이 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후용신으로 불을 찾아보니까 어, 술토 안에 정화가 있고 임목 안에 병화 큰 불이 있으니까 이 작은 불보다는 이 큰 불이 조후 역할을 해주는 조후용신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 내에는 어떨 때는 조후용신과 억부용신이 같이 잡힐 때도 있지만은 이렇게 조후용신과 억부용신이 따로 이렇게 잡는 경우도 어, 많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불이, 불이 통관 역할도 해준다는 얘기죠. 금생수, 수생목, 목생, 화, 화생토로 해서 이 흙에게 힘을 주고 흙이 나한테 힘을 주는, 이렇게 불이 돌아야 이 많은 나무에게, 나무의 땔감을 받아서 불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유통을 시켜주는 통관용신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불이 상당히 조후용신, 통관용신으로 훌륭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불이 조후용신, 통관용신이 됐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은 이 불이 나한테는 소중한 존재네요. 얘가 없어버리면, 큰 불이 없어버리면 사주가 습해져 가지고 상당히 조후가 무너지는 그런 사주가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 이 습한 거를 물리쳐주는 이 인중의 병화가 상당히 귀한 존재가 됐어요. 이 불이 뭐죠? 병화, 정관이죠. 정관. 예. 정관이 나한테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다. 그러니 나한테 귀중한 남편이죠. 그리고 이 식상이 태가하고 있지만은 이 흙들이 이 물을 막아주고 있고, 이 작은 나무지만은 이거를 최대한 흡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임목도 이 앞에서 막아주는 물, 물을 막아주는 요 녀석들 때문에 임목이 그래도 데미지를 좀 덜 받아가지고 임목 안에 병화가 그래도 힘을 발휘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녀석들도 상당히 고마운 녀석들이 됐죠. 음, 그런 형상이고, 이분이 식상은 태과했지만은, 태과했지만 직접적으로 불을 이 술토 안에 있는 정화는 공격을 하지만은 임목 안에 있는 병화는 멀리 이, 이 술토하고 묘목 작은 나무들이 물을 그나마 흡수해줘서 완충 역할을 좀 해주니까 그나마 병화가 힘을 발휘할 수 있고, 이 녀석이 조후 역할, 통관 역할을 해주니 귀중한 녀석이 돼가지고 남편복이 있는 그런 사주가 됐고, 이 식상의 흉을 갖다가 제대로 직격탄으로 받지 않기 때문에 어, 관이 그래도 살아있어서 나한테 배우자 덕이 식상이 태가하지만은 어, 배우자 덕이 있는 그런 사주 팔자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식상은 태과했지만 임목 안에 병화가 잘 숨어있고 이게 조후 역할을 해서 남편 덕이 없는 사주가 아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또 여러분 또 여기 보면은 묘술 합이 보이시죠? 어, 합이라는 거는 항상 사주에 보면은 합이다, 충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합이다, 충이다 무조건 보이면은 합으로 보고 충이 보이면 충으로 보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합을 이렇게 합이 보이면 이게 합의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를 더 깊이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에서는 묘술 합화가 묘술이 합쳐져서 화, 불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는 성립이 안 됩니다. 왜? 성립이 되려면 이 묘목이 어, 술토 안에 있는 정화를 생해주는 구조가 돼야 목생화가 돼가지고 불이 살아날 수 있는데, 이 사주는 불이 살아날 수 있는 여기서 구조가 안 되죠. 이 큰, 작은 물, 큰 물이 쏟아져 내려가지고 이 술토가 진토같이 절벅절벅해졌다는 얘기죠. 이 물을 고스란히 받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 안에 있는 술토 안에 있는 정화가 진토가 돼버리면 꺼졌는데, 또 이 묘목 또한 이 물을 맞다 보니까 젖어버렸다는 얘기예요. 젖은 나무가 없는 불에다 던져주니까 목생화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설령 이 정화가 살아있다 하더라도 젖은 나무가 던져주니까 불이 안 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어, 전체적으로 불기운이 특히 이 부분 연주하고 월주에서 상당히 습한 기운이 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묘술 합화는 이 술 중에 정화 그 다음에 묘목이 젖어 있어 가지고 이거는 묘술 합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합을 항상 사주에 있으면 그 합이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를 꼭 보셔야 되고, 성립을 하더라도 특히 삼합 같은 거는 성립을 하더라도 몇 프로 정도 힘을 발휘하는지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셨죠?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